이게 가능하다고? 라고 놀라움을 선사한 진짜 제대로 된 에센스구나. 크림만 바르시면 자동 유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느낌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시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진짜 일상에서 찐으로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진짜 기초 제품부터 뷰티 디바이스까지 알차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먼저 저의 피부 타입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작년 시월에 피부과에서 테스트를 진행했을 때 완전 악건성이 나왔어요. 기초 제품을 잘 바르지 않으면 급격하게 건조함이 안에서 느껴지고요. 피곤하거나 과로를 하게 되면 트러블이 올라오는 예민성 피부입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주변 환경에 트러블이 자주 올라오는 예민한 피부이다 보니까 화장품을 고를 때 굉장히 꼼꼼하게 고르게 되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들은 그 깐깐한 기준을 모두 통과한 완전 좋은 제품들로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뷰티 유튜버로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여러분들의 보내주신 사랑 덕분에 각각의 브랜드에서 저에게 한번 저희 제품 사용해보시겠어요 하고 시딩을 보내주신 선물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 중에는 그렇게 시딩으로 선물 받은 제품들도 있습니다. 제가 정말 선물을 받고 좋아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는 거니 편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건성인 분들이나 건조하신 분들에게 단비 같은 영상이 되길 바라면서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이제 건성분들 아침에 메이크업을 하게 되면 베이스도 들뜨고 오후 되면 막 사막처럼 피부가 갈라지고 그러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피부 표면에 각질이 많게 되면 유효 성분이 안으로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수분 충전도 제대로 되지 않아서 건성 피부는 각질 케어를 필수적으로 꼭 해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가을부터는 스킨케어 단계에 닥토를 꼭 추가를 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수많은 닥토 중에 가장 제가 좋아하는 닥토는요, 바로 이 넘버즈인의 시카 갈아 만든 초록 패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보시면 진짜 제가 반통 이상을 사용을 했을 정도로 너무너무 만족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우선 제 피부가 정말 예민해요. 그러다 보니까 닥토를 선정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그 패드의 재질입니다. 이 넘버즈인 갈아 만든 시카 패드 같은 경우에는 패드의 재질이 너무 부드럽고 마음에 들었어요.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엠보가 있는 면이 아니라서 훨씬 더 자극감도 없고요. 얼굴에 닿았을 때는 정말 부드러운 페이스 타월 같아요. 그래서 자극감이 하나도 없어서 저는 우선 이 패드 재질부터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색깔 보시면 전면 초록색, 후면은 흰색입니다. 이렇게 양면의 색이 다른 건 이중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제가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이 끝쪽을 잡고요. 쭉 뜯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두 겹으로 분리가 됩니다. 보시면 얘가 그 초록색 시카 패드라 보시면 되고요. 요 파란색은 대나무여서 수분 충전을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이런 패드를 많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지 못했을 거예요. 근데 플러스 열감을 낮추는데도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냉장고에 넣어서 사용하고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얼굴에 열이 올라올 때 이 제품으로 딱 얹잖아요.
열감을 정말 빠르게 잡아주고요. 붉은기까지 완화시켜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감을 낮춘 후에 가볍게 패드로 닦아내주면 데일리하게 부담감 없이 각질 케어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각질, 진정, 열감을 한 번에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 제품 꼭 한번 써보시기 바라겠고요. 트러블 있는 피부라든지 그리고 저처럼 건성까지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꼭 한번 사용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건성 생존템 하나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셀라피 에어리페어 크림 미스트랑 셀라피 에어리페어 크림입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음, 알뜰하게 잘라서 쓰는 거 보이세요? 셀라피 에어리페어 크림 미스트, 이름만 딱 들으면 크림이라고 하니까 아, 뭔가 되게 오일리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 아닙니다. 보시면 이렇게 안개 분사예요. 지금 안 보이시죠? 카메라에. 그리고 이 미스트 안에는 이지에프랑 히알루론산이 있기 때문에 피부 재생과 수분감을 한 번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지에프를 굉장히 <laughs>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그런 부분들도 긍정적으로 느껴졌고요. 그리고 찐은 얘입니다. 여러분 진짜 제가 이렇게도 보여드려요. 사야 됐는데 못 샀어. 그래서 제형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쫀득쫀득한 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유분이 부족한지 수분이 부족한지 모르시잖아요. 그럴 때 그냥 이 크림만 바르시면 자동 유분 밸런스를 맞춰주는 느낌입니다. 어느 날은 조금 유분이 많이 도는데 어느 날은 조금 더 건조해 할 때가 있으시잖아요. 그때는 얘네들을 비상약품처럼 가지고 계시다가 상황에 맞게 미스트와 크림의 양을 조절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쉽게 유수분 밸런스를 맞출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 다음은 제가 이 영상을 찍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만들어준 바로 그 제품들입니다. 짜잔! 브이티 코스메틱의 피디알엔 라인인데요. 여러분 이거 진짜 너무 좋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한 브랜드의 그 라인을 추천해드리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근데 그만큼 저에게는 이 브이티 코스메틱의 피디알엔 라인이 너무 잘 맞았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아시는 피디알엔은 연어 추출물, 그런데 브이티 코스메틱에 들어간 피디알엔은 비건 피디알엔으로 산삼에서 얻은 추출물입니다. 그래서 피부 조직을 무언가 개선하고 탄력을 높이고 그리고 광채를 높이는데 특히 효과가 좋아요. 가장 먼저 이렇게 글로우 앰플이 있는데요. 얘는 이렇게 뿌려서 쓰는 거거든요. 완전 우유빛깔의 에센스입니다. 여기 색깔이 제품색이라 보시면 되거든요. 얼굴에 뿌렸을 때 영양감이 살짝 있습니다. 안쪽에 약간 쫀쫀해진다는 느낌이 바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에어리페어 크림 미스트로 일 차로 수분기를 열어주고 그 다음에 얘로 한 이 차, 삼 차 두 번 정도 레이어링해서 완벽하게 쫀쫀한 피부 베이스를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이 에센스 이거 이거 진짜 괜찮아요. 건성인 저 같은 경우에는 피부 아래쪽이 약간 빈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분이 채워져 있어야 되는데 거기가 텅텅 비어있다 보니까 유효 성분이 제대로 들어갔을 때 어? 피부에 수분 충전됐다라는 느낌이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악건성이신 분들은 공감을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 제품을 쓰고 그 느낌을 바로 느꼈습니다. 와! 피부 안에 지금 수분이 들어왔어. 영양감 있는 무언가가 들어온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딱 들면서 만족감을 느꼈고요. 에센스 제형이 되게 조금 특이했어요. 보시면 그냥 묽은 느낌인데 딱 바르면요, 뭐라고 해야 되지? 제형이 너무 묵직해서 안쪽으로 흡수가 안 되는 것도 아니야. 그런데 흡수가 되었을 때 피부 속에서 탄탄하게 쫀쫀하게 채워졌다는 느낌이 드니까 와, 이거는 진짜 제대로 된 에센스구나 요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플러스 여러분, VT 코스메틱 하면 뭐가 제일 떠오르시나요? 바로 니들샷이죠. 니들샷이랑 요걸 같이 쓰잖아요. 효과가 너무 좋습니다. 뭐 솔직히 그 다음 크림도 있거든요. 뭐 얘도 아줄란 성분이 있기 때문에 탄력과 광채 효과가 좋기는 합니다. 맞아요. 저 이거 두 개도 정말 만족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전 라인을 써볼 수가 없다 하신다면 저는 요거 두 개는, 요렇게 두 가지는 꼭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사용했을 때 여러분의 효과를 극대화시켜 드릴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바로 뷰티 디바이스 부스터 소닉입니다. 요렇게 세 개의 조합은요, 정말 말해 뭐해. 피부과 케어를 한 듯한 피부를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먼저 이 부스터 소닉에 대해 설명을 좀 간단하게 해드리자면 엘디엠 물방울 리프팅 관리를 집에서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예전에 에스테틱 추천 비추천 시술 영상을 보시면 가장 추천하는 걸 엘디엠 물방울 리프팅 관리라고 하거든요. 엘디엠 물방울 리프팅을 추천을 해서 경험해보신 분들 중에 만족을 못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 이유가 제가 했던 에스테틱은 약 사십 분 정도 기기 관리를 충분히 해주셨습니다. 근데 저도 다른 에스테틱에 가서 엘디엠 물방울 리프팅을 받았을 때 정말 기기 관리를 십 분, 십오 분 이 정도만 해주시더라고요. 그랬을 때는 효과가 없었어요, 저도. 그래서 아, 이 엘디엠 물방울 리프팅 관리를 받을 때는 앰플을 아끼지 말아야 하며 그 초음파로 더욱더 깊숙이 넣어줄 수 있도록 조금 오랜 시간 관리를 해주는 것이 효과를 극대화시킬 수 있구나를 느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러분들은 이 제품만 있으시면 집에서 그냥 엘디엠 물방울 리프팅 관리를 하시는 거예요. 시간도 내가 원하는 만큼 할 수가 있다 보니까 확실히 효과가 좋다라는 것을 경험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건성이시다? 나 만약에 피부가 뭘 발라도 좋은 제품이 하나도 얼굴에 들어가지 않는 것 같아 하신다면 이 제품을 꼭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케어를 열심히 하는데도 완전한 악건성이다 보니까 크림의 보습감이 필요하더라고요. 보습감을 채워주고 잠궈줄 수 있는 크림이 뭐가 없을까 하고 찾다가 발견한 제품입니다. 바로바로 오하다의 시카로지 크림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자극을 받은 피부부터 보습감까지 한 번에 잡은 제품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지금 한 세 번째인가? 쓰고 있는 거거든요. 보이시죠? 이렇게 딱 보시면요, 제형이 막 엄청 유분감이 가득하네? 어, 찐득거리겠다! 막 이런 제형이 아니에요. 근데 마지막에 그 자물쇠 역할, 수분 자물쇠 역할을 너무 잘합니다. 오하다란 브랜드를 많이 못 들어보실 것 같아서 어, 조금 낯선데 하실 수가 있는데요. 정말 정직하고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의 순한 제품들로만 만든 비건 브랜드이기 때문에 혹시라도 저처럼 너무 악건성인데 영양감이 많은 크림들은 또 트러블이 올라오기 쉽잖아요. 여러분, 이 제품 써보세요. 저 같은 경우에도 트러블이 계속 나고 있는 피부이기 때문에 고영양의 크림들은 좀 부담스러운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가볍게 유분막을 싹 만들어줘서 지성부터 건성까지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는 크림입니다. 자, 벌써 마지막 제품인데요. 여러분, 아까 뷰티 디바이스 하나 소개를 해드렸는데 그 디바이스도 좋지만 이 디바이스는 정말 너무 효과가 좋아서 깜짝 놀라고 이게 가능하다고? 라고 놀라움을 선사한 디바이스입니다. 바로 펜타샷입니다. 이거 뭐 인스타그램 광고에서 보신 분들 한 번쯤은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인스타그램 광고 봤을 때 음 설마 저렇게 되겠어? 무슨 피부과에서 하는 시술을 집에서 할 수 있다고 광고하고 계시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되더라고. 모공, 그리고 뭐 피부 결 이런 거에 아주 뛰어난 친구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에 이렇게 좀 써봤을 때 음, 네, 뭐 비슷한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내 느낌을 믿지 말자, 음, 사진이나 영상을 찍어보자 하고 찍어놨는데요. 놀라지 마세요. 진짜 대박이더라고요. 육안으로는 크게 변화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시 사진을 찍어보니까 가로로 늘어져 있던 모공들이 쫙 조여진 게 확실히 보이고 톤 자체가 너무 밝아진 것 같다라는 느낌? 제가 이십 대 때 트러블을 진짜 심하게 앓고 나서 피부 모공이 굉장히 많이 늘어진 상태예요. 그래서 실제로 개인적으로도 홈 케어로 모공을 줄일 수 있다는 방법, 화장품, 뭐 케어 방법 안 해본 게 없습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꾸준히 써도 그렇게 효과가 있어 보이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솔직히 속으로 했던 생각은 아, 역시 늘어진 모공은 피부과에 가서 케어를 받는 것밖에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제품을 사용을 해보니까 피부과에 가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집에서 그냥 모공 케어를 위해 샀던 제품과 그냥 함께 사용만 해주시면 확실히 효과가 좋다. 우선 간단하게 사용법 말씀드리자면 이거 전원을 켜게 되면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어, 설정이 가능하고요. 저는 현재 일 단계부터 차근히 시작을 했다가 오 단계까지 가능한 상태입니다. 근데 오 단계도 되게 아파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돌리다 보면 인상이 자연스럽게 써질 정도로 진짜 통증이 있기는 합니다. 근데 효과를 보면 그 통증을 눈을 꼭 감고 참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가 롤러로 되어 있다 보니까 그냥 자꾸 얼굴을 문지르면 돼서 너무 간편하고, 혹시라도 조금 더 효과를 높이고 싶다고 할 때는 얼굴에 살짝 떼서 롤링을 해주세요. 그랬을 때 그 미세 전류가 잘 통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동그란 제품들은 솔직히 저는 선호하지는 않거든요. 굴곡이 있고 노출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위생관리하기가 너무 까다로워서 싫어했는데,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걸 하도 쓰다 보니까 위생관리하는 꿀팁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알코올삽 있잖아요. 그 알코올삽을요, 여기 뒤에 끼우세요. 이렇게 보이시죠? 끼웠죠? 그리고 얘를 돌려요. 이렇게 굴려줘. 끝이야. 어. 그리고 나서 안쪽을 살짝 닦아주고 싹 올려준 다음에 아래에서도 입구 쪽을 살짝 닦아줘요. 그럼 끝이에요. 이렇게 되니까 그 위생관리도 너무 간편하고 사용할 때도 너무 간편해서 손이 정말 자주 가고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효과를 한번 보시면 손이 안 갈 수가 없을 거예요. 음, 음. 두 개 디바이스 중에 뭘 구매를 해야 될까요? 고민을 하신다면 제가 싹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전체적으로 피부결 개선이랑 모공 개선을 하고 싶고 어, 탄력 케어를 하고 싶어 하면은 펜타샷이고요. 나 수분 부족해, 안에 건조해, 그리고 통증이 있는 건 싫어하시다면 이 글로우엠의 부스트 소닉이 맞습니다. 근데 저는 두 개 다 있으니까 열심히 케어를 해볼 거예요. 네, 이렇게 제가 정말 정말 사랑하는 찐 애정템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기초 제품부터 다양한 뷰티 디바이스까지 설명을 해드렸는데 진짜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뷰티 디바이스를 막 엄청나게 강력히 추천한 것도 처음이고 어떤 한 라인을 추천해드리는 것도 거의 최초인데 이 최초가 가득한 영상들이 모두 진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피부 개선과 그리고 건조함을 잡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은 건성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얼마나 건조하세요. 진짜 저도 어디 가서 건조함 때문에 하루 종일 조금 컨디션이 안 좋고 얼굴이 신경 쓰였던 적이 많은데 이렇게 홈 케어로도 이 건조함을 잡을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제 영상에 있는 제품들로 여러분들의 건조함이 사라져서 보다 더 쾌적한 하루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랜만에 말하니까 조금 부끄러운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